자, 이번 집은 시청자 박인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박인님 집에는 어떤 귀신들이 도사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귀신이 아예 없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봐야 아는 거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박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어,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일단은 지금 현관부터 한번 천천히 둘러볼 예정입니다. 자, 여기 현관 맞죠?
네.
네, 그러면 화선이님 안녕하세요.
네, 돌비님. 안녕하세요.
자, 여기 현관 쪽 어, 깔끔한 그냥 화이트 현관인데 여기에도 귀신이 있을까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오, 다행이다. 오, 네. 어, 언제부턴가 자꾸 이제 시청자분들이 현관부터 보여주기 시작했는데, 음, 일단 없네요.
아니, 그런데 박이님한테 나 뭐 하나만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 물어보고 가도 돼요, 혹시 이거?
그러면, 네. 아, 그냥 물어보세요.
네.
그냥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바로 물어보셔도 돼요.
박이님 혹시 발바닥에 혹시 열 같은 거는 없나요?
열려?
네네.
어, 예전에 어릴 때는 발바닥이 뜨거워서 잠을 못 잔 적이 있는데, 어른 되고 나서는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어?
지금 혹시 어른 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아, 지금 저 삼십 대 후반이야.
<laughs>
삼십 대 후반이요?
네.
꿈 잘 꾸세요, 혹시?
꿈 많이 꿔요.
잘 꾸시냐고 물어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하나, 어, 마, 많이 꾸고 잘 꾸고 그 똑같은 얘기인데 박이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무당집 자주 가보셨어요?
아,
네.
거기서 많이 들었던 얘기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죠?
네.
신내림이에요, 그게?
아, 그 소리 몇 번 들었어요.
그걸 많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신내림 받아야 된다, 이런 거?
가는 곳마다 들은 건 아니고, 한 세 번 정도 들은 것 같아요.
몇 번을 가셨는데요?
되게 많이 가가지고,
음,
다 보세요.
<laughs> 예. 근데 한 몇 년 전부터는 안 가고 있어요.
진짜 잘하고 계시는데 몰라 박이님이 조금 더 이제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발바닥이 또 뜨거워져 오는 날이 있을 거예요.
네.
칼은 혹시 뭐 이렇게 막 뭐 이래 오이 같은 거 막 쓸다가 칼 딱 놓으면은 칼이 막 칼날이 천장 보고 있고 그러지는 않나요?
예. 아니요.
그런 거는 없어요?
예, 예.
그러면 화선이님, 발이 뜨겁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예요?
어, 작두 준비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오!
작두 탄다 그런 의미예요? 발이, 발바닥이 뜨거운 게?
그렇죠. 그죠?
그 제 발바닥 맞죠?
네.
왜요? 그럼 또 다른 분도 있어요?
몰라 이 집에 사시는 분이 뭐 또 다른 분이 계시겠지만.
그러면 화성인님, 지금 이 말을 하셨다는 것은 지금 신의 기운이 느껴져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어떤 거예요?
그렇죠.
아, 집안에?
네. 이 집에는 제가 장담하는데 이 집은 귀신 없습니다.
어, 그럼
안
박인님,
아,
봐도 안 봐도 돼 이거는.
박인님.
네.
그러면 전 박인님한테 질문 저도 하나 드리고 싶은데 이미 귀신 보시는 분이에요?
네. 아니에요.
전혀 못 봐요?
네, 귀신 본 적도 없고 가위 눌린 적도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그거 말을 들었으니까 그럼 집을 둘러봐도 지금 귀신이 없을 거라 확신을 애초에 하고 시작을 하는 부분인데 그러면 신을 찾아야 되겠네요.
아니요. 아 굳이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서요.
진짜요? 어, 일단은 어떤 의미예요, 화서인님?
아.
이게?
이게 뭐랄까. 그냥 이 집은 딱 처음에 딱 키는 순간 제가 온몸이 어디 어디가 그렇냐면은 발바닥부터 해 갖고 요 막 소화도 안 되는 것처럼 해 가지고, 해 가지고 뭐라지 머리 목 뒤쪽으로 해 가지고 두 줄기 양갈래로 쭉 하고 막 그런 표적기라고 하는데 그런 게 다 와요. 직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일단은 다른 곳도 한번 보긴 볼까요? 일단은?
한번 봐요.
네, 한번 보기나 합시다. 음.
여기 거실이요.
아하. 민트색 너무 좋다.
회색일까? 민트인가?
회색인데 민트 좀 섞였어요.
오, 거실에 티비가 없는 구조네요.
깔끔하다.
네, 티비는 각자 방에서. <laughs>
그러면 한번 쑥 둘러보면서 화선이님이 한번 멈추라는 데만 볼게요. 네.
네. 여기는 저희 어머니 방.
음.
염주다, 저거. 우와, 저거 엄청 크네요.
보통 저렇게 크면은 이제 어디에 걸어 놓느냐. 차 보면은 이제 그 기어봉 있죠.
아, <laughs> 기어노브.
<laughs> 그죠. 진짜 그죠.
여기는 배관, 네.
베란다 그 커튼.
너무
네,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깔끔한 거밖에 없는데. <laughs>
우리 오디오 이렇게 비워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솔직한 방송이기 때문에 <laughs> 어, 있는 그대로 갈 겁니다.
어. <laughs>
여기는 주방이요.
집 구경하죠 뭐.
아이.
<laughs> 어, 귀신 없다고 하니까 진짜 귀신 없어요. 지금까지 봤는데?
예.
어.
귀신은 없는데
음.
아.
여기는 이제 주방 옆에 베란다.
인덕션 쓰시는 거예요?
아니요, 인덕션 아니고 저희는 가스예요.
아 가스레인지예요, 그게?
네.
가스레인지 위에 아 하나 앉아 있고요.
네.
귀신이 아니에요. 저 정수기하고 냄비 냄비 있는 저쪽에.
네.
저쪽에 앉아 가지고 그 계속 그냥 발 똥깡 똥깡하면서 놀고 있어요, 그냥.
그럼 아이가 아니라 귀신인 거예요? 아니면 뭐 신이?
아니요. 귀신이 아니라 아이 신이라고요.
아, 동자신,
동녀신.
동녀.
선녀, 선녀. 똥깡 똥깡하고 있고. 선녀는 여기 부엌에서 노는데 이제 동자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커튼 있는 데 있죠? 거기.
뒤에 어머님이세요?
네.
<laughs> 어, 거울에 뒤에 누구 계시길래 놀래가지고. 어, 근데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어, 제가 잘못 본 건 아니다 판단했네요.
<laughs> 네.
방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제 방이거든요.
와, 깔끔하다.
아이고. 어.
아이고, 진짜 뭐 되게 예체능 같은 걸 되게 잘하셨나 보다.
<laughs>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 있거든요.
피아노도 있고. 아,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오.
여기는 안방 화장실.
아휴.
없나요?
귀신은 없습니다. 근데 아
화선이님, 근데 이거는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은 게 뭐냐면, 그러니까 신이라는 존재가 계시고 그 신이라는 존재가 얘기하지 말라 그랬으면 얘기를 안 하는 게 맞잖아요.
음. 예예예.
그런 거예요? 뭐 어떤 거예요?
추후에 이제 하실지 안 하실지는 몰라. 근데 박이 님이 나중에 혹시라도 신굿을 하게 되면은 제가 했던 얘기 때문에 더 정확한 거를 놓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함구를 하는 겁니다.
아,
근데 네 근데 뭐 기본적으로 동자 선녀들은 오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제가 말을 해 드리는 거고 뭐 우리가 항상 영가들한테도 물어보잖아요.
아,
"니 여기 와 있노? 왜 왜 와 있니?" 뭐 이런 거라든지 "할 말이 있니?" 이런 거를 물어보는데 확실히 신이라고 이제 모셔지고 받들어질 존재들은요 참 얘기를 잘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선녀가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선녀가 이제 동자랑 같이 다니는 애기 여자 애기를 뜻하거든요.
네.
선녀가 아니고 동녀라고 칭하는 그 부분이 선녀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그 선녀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어 언니 목 조심해야 된다고, 목 조심해야 된다고 목이 이따만큼 얘기를 해요.
오.
그러면서 가슴을 치면서 "여기도 여기도 아플 건데, 아플 건데." 하면서 옆에서 막 울고 댕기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 갖고 참 저런 거 보면은 애들이 참 똑똑한데 되게 마음이 아파요 사실. 그냥 빨리 얘기해라고.
아이고. 그러면 지금 안 가본 데만 한 번씩 보고 얘기 나누면서 마무리할게요.
네. 여기가 화장실.
집 참 깔끔하다. 딱.
됐고요. 이제 저쪽 방만 남았나요?
네. 여기는 옷방.
드레스룸.
네.
저 아래는 뭐예요?
아, 이거 커피 찌꺼기. <laughs>
아, 아.
커피 찌꺼기 말린 거.
탈취에는 좋죠, 저게.
음.
자, 일단은 어디 앉아보실 곳 있으시면 잠깐 앉아서 이야기 좀 나눌게요.
네.
그럼 박예님, 지금 화선이님께서 이제 함구하시는 부분도 있고 이야기가 나왔. 네.
어떤 무당분이 이제 좀 되게 자기보다 큰 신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래서 저는 어머니한테 약간 그런 게 있다고 얘기가 나올 줄 알았어요.
어머니가 나이가 얼마나 되셨죠?
오십아홉이요.
그죠.
그래서 아마 이제 그게 고대로 내려오게 되면은 몰라 목하고 심장하고 이런 쪽으로 해 가지고 몸 좀 조심하셔요. 그냥.
네.
이거는 제가 뭐 점을 봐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집에 있는 아이의 말을 제가 빌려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부분이 신들이 있어도 그 신이 어떤 신이고 어떤 신이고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를 못하는 게, 이게 나중에 여기서 들어버리면 나중에 신내림 받을 때 내가 알고 있어서 그거를 내뱉는 거랑은 전혀 다르다고 말씀을 몇 번이나 하셨잖아요. 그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방송에서 굳이 어떤 신이 있고 어떤 신이 있고 이거를 얘기를 못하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 박인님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박인님께서 신청하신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은 하긴 하거든요.
어, 저희가 이사 온 지 몇 개월 안 돼가지고, 그래서 좀 이 집에 이사 오고 나서 그래도 좀 좋은 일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서 좀 집에 좋은 기운이 있는 게 아닌가 하고 해서 신청을 했거든요.
네. 예.
나쁜 쪽으로 말고 좋은 쪽으로.
네네.
집에 좋은 기운이 있잖아요. 귀신 없는 것만 해도 그게 어딥니까? <laughs>
<laughs>
아이고, 근데 이제 이게 꼭 좋기만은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에휴, 그래서 이제 그럼 박인님께서는 그냥 전혀 그런 거 개의치 않고 이제 앞으로 살아가실 예정이신가요?
네, 그렇죠.
어, 무당집을 안 가시는 게 맞겠네, 그러려면.
아, 제가 무당집에 되게 많이 다녔는데, 갈 때마다 말이 다 다르고 하나도 맞는 게 없어서 몇 년 전부터 안 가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럼 화선이님, 이렇게 이제 화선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신내림을 받을 정도의 사람이라고 하면 뭔가를 겪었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요?
어 뭔가를 왜 겪어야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소름이 끼친다거나 예지몽을 허구한 날 꾼다거나 뭐 아니면 귀신을 느끼고 본다거나 이런 게 있지 않고 그냥 바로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건지.
음 보편적으로는 그런 분들이 많아 갖고 그게 당연시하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몰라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저의 경험담만 있기 때문에 아 뭐 저도 겪기야 했긴 겪긴 겪었는데 몰라 하고 생각을 안 하 이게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솔직히.
네네. 다르구나. 그러겠다. 어.
예예.
아이고. 일단 박인님, 저희가 드릴 말씀은 귀신은 없다.
네.
근데 뭐 신 같은 그런 존재는 너무 많고 딱 여기까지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laughs> 네.
그래도 '집에 귀신 없다.
어.
최고다.'
<laughs> 그래요.
<laughs>
귀신이 없으니까 어, 끝입니다. 일단은.
네, 감사합니다.
귀신 귀신 일도 없기 때문에 집으로는 최고입니다.
<laughs> 어.
<laughs>
그쵸. 이제 뭐 사시면서 가위 눌릴 일 뭐 이런 것도 없을 거고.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박이님. 그거는 박이님께서 이제 알아서 판단을 해서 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머님이랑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는 게 가장 좋은 거니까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아이고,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오늘 또 이렇게 참여해 주셔가지고요.
네, 감사합니다. 돌비님, 화선이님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거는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예, 이런 경우도 있네요. 네, 화사이님.
네, 돌비님.
네, 이런 경우가 또 오랜만에 나온 것 같긴 해요. 되게 오랜만에.
그죠?
네, 예전에 한두 번 정도 있었는데 되게 오랜만에 나온 것 같은데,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말을 아끼는 게 어쨌든 제보자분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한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하신 거잖아요.
그죠. 저는 또 지금 당장의 재미를 위해서는 어디에 누가 있고 어디에 어느 분이 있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또 신청해 주신 이 박이님을 위해서라면은 제가 또 함구를 하고 있는 게 또 맞을 것 같으니까 이제 결과는 어떻게 선택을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저는 맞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쵸?
일단은.
아이고, 오늘 또 이렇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네.
어, 되게 짧게 끝난 것 같고 별거 아닌 것처럼 <laughs> 어떻게 보면 끝이 났어요. 하지만 발바닥이 뜨겁다 뭐 이런 내용들 가지고도 충분히 지금 그 상황을 겪고 있으셨었고, 그런 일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다, 이것까지만 들어도 여기서는 더 이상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저희 방송에서는. 예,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며 있는 그대로 저희는 촬영하고, 네, 답변 드리고 딱 여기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